AMD 라이젠 5 7500F R5 7500F 3.7GHz 6코어 12 스레드 CPU 프로세서 5NM L3는 32M 100에 0000000597 소켓 AM5 쿨러 없음. 신제품 228,571원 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라이젠 5 7500F R5 7500F 3.7GHz 6코어 12 스레드 CPU 프로세서 5NM L3는 32M 100에 0000000597 소켓 AM5 쿨러 없음. 신제품 228,571원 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라이젠 5 7500F R5 7500F 3.7GHz 6코어 12 스레드 CPU 프로세서 5NM L3는 32M 100에 0000000597 소켓 AM5 쿨러 없음. 신제품 228,571원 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